변론증거 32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33장을 통하여 환란과 시온의 평강에 대해서, 물과 양식이 공급되는 데 대해서, 안정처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32장과 같이 완전한 안식의 축복을 받게 되는 데는 이제는 하나님께서 종말적인 환란을 통하여 시온의 자녀는 어떻게 보호하고 인도하는 것을 여기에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평강을 누리게 하는 시온의 무리가 있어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 속에 안정처에서 보호와 양육을 받아서 세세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와 양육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을 본문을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화에 스친 자, 너 학대를 당치 아니하고도 학대하는 자요, 속임을 입지 아니하고도 속이는 자요, 네가 학대를 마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요, 네가 속이기를 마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이 환란은 이제 보수적인 환란이다, 원수를 갚아주는 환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화에 있다는 것은 심판의 환란을 받는다는 뜻이고, 학대를 당신한 자들이 학대한다. 이거는 이제 첫 번째는 무신론 유물의 공산당 세력을 뜻하죠. 남을 학대하고 남을 속이고 이런 자기들의 권세만을 믿고 나가는 이런 무신론 유물의 공산당 세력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자들이 이제 보수적인 환란 때 재앙 아래 이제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걸 지금 말씀하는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화는 인간의 힘으로 피할 수 없고 또 당할 수 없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을 속이고 남을 학대하는 사람이 오히려 이제 학대를 당해서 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 이것을 이제 1차적으로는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무신론 유물론 공산당 세력을 좋아하는 음녀 정권과 교권이 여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님을 대적하고 진리를 대적하는 공산당 세력을 좋아하는 정권과 음녀 교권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돼서 WCC라는 것은 뭡니까? 공산당을 용납하고 다원론을 주장하는 이런 자들인데, 이런 자들도 보면 거짓말을 잘하고 또 남을 속이고 또 남을 이제 학대하고 옳게 하는 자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음녀 정권과 교권의 이제 특징이다 볼 수 있죠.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마귀는 속이는 거고 또 남의 걸 약탈하는 것이 마귀 세계인데, 이런 것을 좋아하는 자들은 그런 세력이 됐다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침마다 이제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을 베푸신다고 그랬죠. 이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죠. 한국의 기독교의 특징이 아침 새벽 기도가 있다는 것인데, 이 새벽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은혜를 베풀고 또 여기에 보니까 우리의 팔이 되어주셔서 환난 때 우리의 구원을 되신다 그랬죠. 이때 능력을 받고 은혜를 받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은혜 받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이건 그런 정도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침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마지막 변론하신다고 친히 하신다고 이사야 3장 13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심판하러 서시도다, 또 이제는 변론하러 서시도다, 또 심판하러 서시도다 이렇게 말씀했죠. 심판을 하기 위하여 변론하고는 심판하신다는 건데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걸 직접 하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종이 해야 되니까 하나님의 종이 할 것을 이제 여러 군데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이사야 50장 4절에서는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학자같이 깨닫게 하시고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스바냐 3장 5절에서는 이제 아침마다 간단없이 자기의 공의를 나타내신다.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한다. 이것은 바로 뭐냐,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살 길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심판의 다림질의 변론인 겁니다. 마지막 예언의 변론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어 원죄자본죄를 해결받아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주님 앞에 승천하는 이런 복을 받게 되는 것은 아침마다 알려주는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듣는 변론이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고 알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성경구절이 참 많습니다. 여러 군데 아침마다 하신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미가서 1장 1에서 보면 주께서는 성전에서 그리하신다. 성전에서 하신다. 또 이제 스가랴 2장 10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 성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더라 이렇게 되잖아요. 이것은 성전과 제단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택한 첫째 제단을 통하는 것이고, 제단은 20군데 제단을 통해서 이제는 마지막 알곡을 모으는 제단을 인간적으로 마지막으로 제단을 통하여 역사하실 걸 말씀하셨는데, 스가랴 4장 1절에서는 그 제단은 잠든 영을 깨우치는 20명대 제단이다 이렇게 말씀했고요. 계시록 1장 12절이나 계시록 11장 4절에는 이걸 촛대계라고 그랬죠. 재림의 주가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보면 이런 재림주를 영접할 복음을 전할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진리를 알게 하시고야 온 세상에 의로운 심판이 되겠기에 하나님께서 2000년 동안 누구든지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면 회개해서 천국 백성 삼는 그러한 기회를 주시고 마지막 한 일의 동안에는 전산전에 심판의 다름치는 변론을 마지막 사랑의 변론을 하고 나서는 이 변론대로 순종하고 예언의 말씀 읽고 듣고 지켜서 충성과 진리를 다하면은 일곱 영을 줘서 변화승천하는 일이 있게 되고요. 그래서 변화승천할 수 있는 그런 신부단정을 못했을 때도 진리 앞에 순종하면 예비자 보호에서 구원받게 하셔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세세 축복을 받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3절 4절입니다. 진동시키시는 소리로 인하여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인하여 열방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모임같이 사람이 너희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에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그러니까 세계 민족들이 종말의 환란이 올 때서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열방이 다 흩어져서 황충의 모임같이 사람들이 노락질을 하는 이런 자들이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은 이제 구약에서 주께서 그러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신약에서는 주께서 그러면 우리 주님을 말씀하시지만은 이제는 구약에서는 아직 성삼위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므로 주께서 그러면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이거는 하나님의 심판이 환란이 올 때는 세상 사람들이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때가 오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는 뭐가 나타난다 했습니까? 메뚜기라고 했죠. 그래서 메뚜기 같은 이것은 북방군대를 성경에서는 메뚜기라고 했습니다. 북방 환란을 통하여 무슬림 유브론의 공산당 세력을 통하여 심판의 환란을 통하여 심판하는 도구를 사용되는 것이 이게 북방 군대거든요. 그래서 요엘서 2장 25절도 보면 내가 전에 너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놋과 황충과 밭종에 먹은 횟수대로 너에게 갚아주리니 이런 얘기를 했고요. 나훔서 3장 15절에 보면 거기서 불이 너를 지키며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삼킴같이 너를 회기를 늑것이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내가 늑같이 스스로 망케 할지어다. 내가 메뚜기가 같이 스스로 망케 할지어다. 이거는 이제 공산당 세력의 군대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산당 군대는 세상을 심판하기 위한 도구를 사용되는 세력이 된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지존하시니 이는 높은 데 거하시며 공평과 의로 시온에 충만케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절대적인 천지 창조주의 의력을 갖고 있으시니까 하나님 하시는 일을 누가 막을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없고 이제는 피할 수도 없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공평과 의로 시온에 충만케 하신다 그랬죠. 하나님께 함께하는 우리들은 하나님 진리 앞에 순종하는 무리들이 되겠죠. 그래서 전삼년에 심판의 드럼치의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한 무리가 돼서 알곡으로 모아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새 시대 축복을 주게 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마지막 한 달의 전삼년 반은 알과 쭉정을 가르는 때고 알과 쭉정을 가리고 나서는 다시는 용서 없는 심판이 오는 것이고 후 3년 반에는 이제 짐승의 표를 받게 하고 짐승의 표를 안 받는 사람 다 죽으니까 짐승의 표를 다 받게 되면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이제는 대접장에 기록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심판의 방법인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삼년에 알곡과 쭉정으로 가릴 때 이때 보이는 것이 중요한데 이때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가 바로 첫대계의 완전멸의 역사가 그 일을 감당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11장 1절 2절에서는 지팡이 같은 가지로 측량한다 그랬죠. 성장막만 하면 측량하지 않고 이방인에게 40일 동안 짓밟히리라 그랬죠. 이때 이제 순종치 않으면 40일 동안 짓밟힌다는 것은 후 3자분에 이제 3차 대전 후에 패권 세력이 되는 공산당 세력에 의해서 짐승의 팔는 짐승의 표를 받는 환난에 빠진다는 말씀을 그렇게 하신 겁니다. 6절입니다. 너희 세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의 보배니라. 이때 참된 시온의 무리들은 하나님의 평안함을 누리게 되는데 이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너를 이제는 지식이 풍성한 이런 자들이 여호와를 경외함인데 이것이 보배가 돼서 구원함을 받는다 이 말이죠. 이것은 진리 앞에 잘 순종하시되 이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심판 때는 성부 하나님의 역사죠. 은혜시대는 성자 예수님의 역사고 심판 때는 성부 하나님의 역사인데 이때 하나님의 지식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 비밀이 예언서 계시록의 본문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본문을 그대로 변론해서 깨닫게 하는 것이 말세의 사명자고 그 변론대로 심판할 때 하나님을 잘 아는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는 보배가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로 여러분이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제 다 알게 하셔서 알게 한 것을 <coughs> 깨닫게 해서 다 전하게 하시고 그 전한 대로 심판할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는 7절이요. <coughs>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이 슬피 곡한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coughs> 바로 뭐냐, 무슨 물론 공산사상과 협상주의로 나가는 청황말 시대가 와서 음녀 정권과 격권은 공산당 세력과 평화협상을 누리는 평화협상을 하는데 이것이 다 헛것이 된다 이 말입니다. 공산당은 아무리 조약을 해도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소용이 없다. 그래서 이런 협상주의들이 이제 슬피 울 때가 온다, 곡할 때가 온다. 이것은 이제는 심판 때는 공산당을 믿었던 자들이 다 어리석어서 막은 자들 되고 이 청황말 시대가 돼서 이 공산당을 용납하는 세력들은 사망과 음부가 따른다 그랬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의 자식이 되고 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음녀 정권, 좌파 정권들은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청황말 시대가 온 것은 심판 때가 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고, 이 자들은 심판의 이제 대상이 돼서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때 보면 대륙과 황폐하여 행음이 끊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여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지 아니하며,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심판의 환란 때는 세상이 황무되는 심판이 돼서 하나님께서는 알곡을 모으라는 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용서함이 없기 때문에, 긍휼이 없기 때문에 완전히 황무되고 황폐되는 이런 심판을 겪게 돼서 악인과 죄인은 한 명도 살 수 없는 이런 심판이 아마겟돈 때 모든 심판이 끝나는 것이죠. 이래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만 하나님께서 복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9절입니다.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 마르고 사론은 <clears throat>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목엽을 떨어치는도다. 이것은 이제 세상적으로 아주 옥토가 되고 부경을 잘 누리는 이 부자의 세력들도 다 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세상에 은과 금이 많다 해서 살아남는 것이 아니고 부경을 이뤄서 고관 대적인다 해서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진리 앞에 순종하여 우리가 정직하고 깨끗하고 구별된 자, 이런 자의 삶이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받은 삶이고 그런 자들이 보호받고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역사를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0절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이 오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고 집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돕는 횃불 같겠고 배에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이것은 이제 마지막 하나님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곡으로 모아지는 자는 후삼년만에 빠지고 후삼년에서 심중의 패를 받는 자는 대접장에 이제는 고난을 받다가 이제는 아마겟돈 때 불사름을 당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건 마지막으로 핵무기가 터져서 너희 호흡이 불이 되고 불에 붙는 햇돌 같다. 그래서 세상은 다 불타없는 세상이 돼서 하나님의 재창조하여 에덴을 회복해서 천년왕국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 후에 하나님 복을 주는 방법이다. 이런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전삼년의 마지막 구원의 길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변론의 말씀을 통하여 알곡을 모으는 것이고, 그것이 첫대기의 사명이고 첫대기에 와야만 이제는 살게 되고, 그 나머지는 바벨교가 돼서 마귀의 미혹을 받음으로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신앙 준비를 하지 못함으로 신앙을 영접하지 못해서 이러한 심판 때 전부 멸망하고 만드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13절 14절입니다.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나의 행한 것을 들으라. 그 너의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에서 시온의 의인들이 두려워하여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정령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로다 하도다. 거하리로 하도다. 이것은 이제 살아남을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환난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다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불심판으로 완전히 멸망의 때가 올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이때는 아주 살아남지 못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비처 보호처에서 얘는 이사야 33장에는 안정처를 마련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말씀의 인도를 받는 자들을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를 받는 안정처가 있다는 것을 여기 말씀하는 것이 바로 15절 16절이죠. 오직 의롭게 행하는 자, 또 정직히 말하는 자, 또 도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않는 자, 길을 막아 피 흘려 꾀를 뜯지 아니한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않는 자, 그들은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 보장이 되며 그 양식은 공급되고 허물은 그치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세상을 살 때 여기 6가지 조건이 있죠. 정직하고 깨끗하게 이렇게 의롭게 예물을 바치고 이렇게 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물과 양식을 공급해준다. 이제 이사 3장 1절에서는 교만한 인간들의 심판권은 물과 양식을 끊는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전삼매 들어갈 날이 임박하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합일에 전삼매 들어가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식량난이 많이 올 것입니다. 가뭄도 와서 물과 양식 끊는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시온의 무리들은 이렇게 의롭게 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모아서 물과 양식 공급된다는 말은 마치 옛날 구약시대에 모세가 10가지 재앙으로 바로의 복종해서 구원해서 열두 구원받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서 이제는 살아갈 때 어떻게 했습니까? 물과 양식이 공급됐죠. 바위에서 물이 나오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죠. 그런 것은 하나님의 절대인 보호와 인도 속에 양육받는 것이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 말씀을 이제 이렇게 의롭고 정직하고 이제 불의한 일에 타협하지 않고 악에 동참하는 자들 했는데 그들이 이제 어떻게 그 일들의 안정처가 나오는 걸 또 앞으로 말씀하시죠. 너의 눈은 그의 영광 중에 왕을 보며 광활한 땅을 목도하겠고, 요거는 이제 여기서 물광식 보호돼서 하나님을 보호받는 자들은 새시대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이 세상이 재창조되어서 이제 바다가 이제 지금은 더 넓지만은 아마 육지가 더 넓게 되고 광활한 땅에서 이제 영원한 축복의 땅으로 만들어진 것을 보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세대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18절에서 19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마음에 이는 두려워하는 것을 생각하여 내리라. 계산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측량하는 자가 어디에 있느냐? 방자를 기술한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서 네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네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하나님께서 완전히 세상의 부경을 누리는 자, 세상의 과학자가 됐건 어떻든 뭐 큰 고관 대적이 됐건 다 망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강포한 그런 백성들은 바로 전멸을 당하게 돼서 찾아볼 수가 없도록 다 망한다는 것이죠. 그럼 아까 이제 예비처 보호처라는 말을 이제 계시록 12장 6절에서는 예비처라고 그랬고, 이제 계시록 15장에서는 그걸 보호받는 보호처라고 말씀하신 건데요. 스바냐 2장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걸 안정처라고 해서 예비처 보호처를 같이 말씀하시는데 한번 보시죠. 26절에서 27절입니다. 우리의 절기 지키는 시온성을 보라. 네 눈에 안정한 처소 곧 안정한 처소된 예루살렘이 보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치지 아니할 것이라. 여호와께서는 거기서 위험 중에 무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 곳은 마치 노지라는 배나 큰 배가 통행치 못할 넓은 하수나 강같이 뚫릴 것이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자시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새시대 백성으로 인도받는 자들은 안정된 처소가 있다 그랬죠. 시온의 무리가 돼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무리들이 된 자들은 영원한 이제 안정처에서 보호해주는 때는, 이것은 물론 이제 후삼전망과 대접전과 아마겟돈 재창조 기간 동안에 보호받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거는 마치 천군 천사가 이제 다 둘러 진쳐서 지켜주는데 인간적으로는 보호받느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걸 여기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 가면 자금성을 볼 수 있는데, 자금성은 임금을 보호하기 위해서 둘레를 잘 파서 큰 강같이 만들었죠. 그걸 해자라 그러죠. 이것은 바로 왕을 보호하는 것인데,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절대적인 보호하는 그런 장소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말세 사명자에게 하나님께서 주는 특권이죠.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이 이제는 인도하여서 모세를 대신하여 인도하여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다른 왕국을 이런 건설하는 것처럼 그런 과정에 있는 것처럼 이런 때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 속에서 보호받는 때가 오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으로 이제 진리에 순종하여 남은 종, 남은 백성들이 이제 누릴 새 시대 축복을 받게 하는 방법인데, 여긴 특별히 이제 남은 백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안정처가 이렇게 있게 되고, 안정처는 하나님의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알려주기 때문에 말세 사명자를, 시행 사명자를 잘 만나야 되고, 그 사명자와 바로 설득의 사명자가 돼서 모든 자들을 인도하는 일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신앙이 바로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23절, 24절입니다. 너희 돛대줄이 풀렸었고 돛대 밑을 튼튼히 하지 못했고 돌을 달지 못했느니라. 내가 때가 되면 많은 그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민은 내가 병들어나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 거하는 백성은 사죄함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합당한 자들은 이제 이렇게 사죄함을 받아서 복을 받게 되는데, 합당치 않은 자는 병을 들려서 다 이렇게 죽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튼튼하지 못하게 하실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님과 자비에 인도받아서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다. 그래서 탈취물을 나누는 것처럼 전쟁에서 승리한 자가 모든 것을 차지하는 것처럼 세상을 심판하고 난다면 이 세상을 차지하는 자들이 되는데, 이 믿음을 여러분 이제 신약 성경에서 보면 배로 표현을 했죠. 그런 것처럼 배가 이제 온전하게 갖춰지지 않았지만, 신앙이 온전한 신앙은 아니지만 순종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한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보시면 19절이죠. 19절에 보시면 믿음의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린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이 믿음에서는 파산하였느니라. 이 양심을 버린 자들이 이제는 믿음이 파산되었다. 그래서 기독교라는 것은 양심이 바로되지 않고는 신앙의 열매를 바로 맺지 못하고 양심이 바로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이 먼저 바로돼야 신앙을 장성해서 하나님의 귀한 종도 되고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도 돼서 새 시대의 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이렇게 어려운 환난 재앙이 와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절대 보호와 인도함을 받게 하는 놀라운 예비처 안정처가 마련됐다는 사실을 믿으면 얼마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예비한 가운데 인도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심판이라는 것은 복을 주게 하는 것이지 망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닌 겁니다. 마치 농부가 농사를 지면 알곡을 아껴서 모으듯이 하나님께서도 이제 택한 백성, 택한 종들을 이렇게 절대적인 보호와 피를 당치 않게 하는 모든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으로 잘 소망하게 되는 건데요. 그것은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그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으로 다시 하나의 사명자가 마지막으로 심판의 다람쥐 변호를 정할 때 이때 믿고 순종하여 따르는 자들이 알곡에 대해서 이러한 보호처, 인도처, 보호처로 이제 가서 안정처라고 여기는 그랬죠. 안정처에서 절대 보호받다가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2000년의 역사가 영원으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영원간의 구원으로 주님을 영접하게 하셔서 이제 자손 만대의 축복으로 가족적인 축복을 받는 것이 인간 종말의 참된 구원론이고 모든 예언서 계시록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잘 분별하셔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